아,
렉
어, 풀렸다, 나도.
뭐야.
조금 걸린다, 조금 걸린다. 아, 기보 그 스킨, 어, 어.
Hi. 고, 고수, 고수님 어디 계십니까?
난 여기 있네.
나도 여기 있네.
요, 제가 제대로 찾아온 겁니까?
그렇다.
침대전쟁 무패의 고수.
그렇다.
우승을 하고 싶나?
저도 우승이란 걸 해보고 싶습니다.
네.
우리가 지금 이 우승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겠네.
예.
당장 게임 메뉴를 누르고 배드워즈를 누르게. 그러면 우승할 것이네.
예.
그럼 바로 우승한다.
그냥 그것만 해도 우승하는 겁니까?
그렇다.
그렇네.
<laughs>
눌러, 눌렀습니다.
가서 사 인 파티 사 대 사 대 사를 할 수 있는 거를 클릭하면 우승할 수 있네.
예, 클릭했습니다. 이제 우승할 수 있, 있습니까?
그렇다.
와, 들어갔다!
이제 넌 우승이네.
가만.
뭐야, 일별, 일별 이건 뭐야?
이제, 이제, 레벨.
레벨이네.
뭐야, 퍼브는 영, 영 레벨이야.
영은 뭐야?
나 이거 정식 되고 한 판도 안 했거든.
나도 한 번도 안 했어.
뭐야?
뭐야, 영 레벨이야.
뭐야, 저희 영, 영 렙. 어,
어, 어,
희귀해.
고수님, 갑자기 시작했습니다.
시작이 되었나?
어떻게 해야 합니까?
슥, 좋아.
쓱.
슥,
일단,
슥, 슥.
슥, 슥. 자, 한 명은 침대 맞고, 한 명은 왼쪽, 한 명은 오른쪽. 내가 왼쪽을 갑니다. 슥.
어, 방패가 추가됐네?
오케이. 아니다. 방패는 추가된 것이 아니다. 그거는 일, 일,
방패 우클릭하면 방패 막는데?
원래 있었어, 그거.
일십, 일십이기 때문이다. 네, 네.
저는 일단 센터로 연결하는 길을 뚫겠습니다.
화이팅!
방패, 방패 조심해라. 그 방패 들면은 낑긴다, 가끔.
껴서 죽는다.
알겠습니다.
어, 뭐야. 나무가 부족하잖아.
이 정도 높이면은 사람들 잘 못 오겠지?
오케이. 저쪽 상대는 뭐를, 저, 저, 다이아를 안 먹으러 오는군.
다 가운데로 연결하는 사람들인가?
정말 어리석은. 그렇다. 정말 어리석은 자들이군.
일단, 일단 고수님들 저 이렇게 가운데로 가고 있는데 자, 잘하는 겁니까?
아주 잘했다.
어?
거기 가운데에서는 계단 형태로 막 올라가지 말고 일자로 올라가. 애들한테 길 만들어주면 안 돼.
어, 나 이미 계, 계단으로 갔습니다.
아니요, 그 갈 때는 그렇게 하고 돌아올 때는.
아. 저, 저 하지만 블록이 없어서 이 누가 내 뒤로 쫓아와 가운데.
나나나나나.
오케이. 허, 허, 허브여 가라. 난 다이아를 먹으러 가겠다.
아?
에메랄드 먹고 제가 배달하겠습니다.
어, 가운데 따라오라고?
오케이.
오케이, 에메랄드 하나 먹고.
다이아몬드 세 개 먹었습니다. <laughs>
아, 누가
형,
어, 티나 뒤에!
또. 하하, 위에서 때리면은 이길 수밖에 없지. 어.
일단 자원 업그레이드 먼저 할게.
아!
제 철검입니다. 철검한테 다 죽었습니다. 우리 나무검입니다.
뭐야. 업그레이드 해라. 돌검이라도 들고 가라.
나무검이라서 다 털렸습니다.
규민이 형 다이아몬드 있어?
나 네 개 있어.
걸렸습니다.
나 세 개 있어. 이거 형한테 줄게.
내가 너한테 줄게. 그랬구나. 아니야, 내가 너한테 줄게.
일로 일로.
나 지금 바빠. 두두두두.
오케이, 갔다 와.
저도 왼쪽 다이아 털고 오겠습니다.
오케이. 슥.
왼쪽 털었어.
좋아.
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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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니, 한, 한 번 더 텁니다. 어? 뭐야, 이 사람 나한테 철기 준다.
어?
아, 다이아 줘야지.
<laughs> 뭐야, 없애!
대강 가자.
안 돼! <laughs> 오케이, 여기 터트리, 터트리자.
배신당했어?
아, 나 근데 곡괭이 없다.
그냥 일단 때려줘봐, 일단 때려줘봐. 내 맨손으로 캘게, 여기. 형, 하, 잘 잡고 있어. 나 맨손으로 캔다.
안 돼! 아, 죽었다.
아, 까비!
뭐야, 나...
다 깼는데.
여기 레드 쳐들었어, 레드!
<laughs> 어, 오케이, 나 돌아,
어?
이 녀석이, 이 녀석이!
돌아올게, 돌아올게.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어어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저, 잠깐,
잡았다.
어, 깜짝이야.
잠깐만, 초록, 초, 초록색 팀 우리한테 화나가지고.
뭐 우리 거에 티엔티 뭐야, 안 돼! 아!
아!
뭐야! 뭐, 야!
어?
티엔티 터트려서 터졌어.
어?
뭐야, 레드가 언제 왔어?
위에서 뚝 떨어졌어.
우리 어떡합니까?
옆에서 왔네.
고수님들 진 적이 없다면서요.
이러면 복,
어떻게 된 겁니까?
이러면 복수다. 내가 내 레드 깨러 가겠다.
레드를, 레, 레드를 없애러 가자.
아니야, 죽으면 끝나.
다,
쟤네 우리 거 끊어버린다, 쟤네들.
어, 끊어.
어쩔 수 없군.
헐.
레드를 없애야 한다.
이러면 농성하는 수밖에 없다. 어,
어떡합니까, 올해? 한 번만 죽으면 끝납니다.
우린 최대한 버틴다. 알겠나?
어, 녹색 온다, 녹색 온다.
우리는
뒤, 뒤, 뒤 빨강, 뒤 빨강, 뒤 빨강.
어디?
야, 왜 우리만 때려?
어, 어떡해, 우리. 형, 가,
어디?
어, 어!
어, 어? <laughs>
좋아.
어, 누구, 뭐, 안 돼.
아!
어, 어.
어?
안 돼, 나 지금!
안 돼, 믿거나!
안 돼!
안 돼.
일어나, 왜 이렇게 못 써? 오케이. 저, 하나만 캐면 돼! 아, 하나 더 캐야 돼.
레드 온다! 옐로우다, 옐로우!
아.
안 돼!
오케이, 이번에는, 어, 뭐야, 뿌어 레벨이 올랐다. 이건 이겼다.
오케이, 다 레벨 일, 일이다.
아, 진짜?
뭐, 근데 레벨 오짜리 있어. 초고수 있다.
와, 렙 오짜리 둘 있어.
이번엔 다골 안 당하겠지?
시작한
어, 뭐야.
뭐, 이 맵 처음 보는 맵이다.
그러니까, 랜덤 맵 했거든?
우와, 대박. 완전 신기해. 뭐지? 우주선인데?
신맵인가?
오, 뭐야, 우주선이야. 이게 정, 정, 정식 게임 돼가지고 추가됐나 보다.
내가 왼쪽을 털겠다.
우리가 그린 우주선.
우와. 나도 이 맵은 처음 봐.
나도 가자.
오호.
야, 맵 많이 나오네. 정식 게임 돼가지고.
우리 일단은, 오케이, 노란, 노란색 쪽으로.
다이아몬드를 먹으러 간다. 뭐야, 이 밑에 파란, 야, 초록색 양털 있어.
어, 형, 바로 고?
그렇지. 쟤네들 보아하니 지금 막을 생각이 없어 보인다.
오케이.
<laughs>
<laughs>
쓱쓱. 봤나? 오케이, 오케이, 거의 다.
못 봤어, 아직. 이제 위, 위로, 위로. 계단으로, 계단.
조심해.
가자, 지금이야. 오케이. 안녕, 얘들아, 안녕. 여기서, 여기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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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쟁탈하고 있다, 얘네. <laughs> 바보들.
<laughs>
여기서 지, 지들끼리 철 쟁탈하고 있어, 여기서.
네?
오케이.
오케이, 돌아가자, 이제.
오게요.
하나 쳐.
좋아, 옐로우 학, 옐로우 학살했나?
옐로우 다 없애버렸습니다.
시작하자마자 하나 끝냈다. 아유, 둘, 둘이서 네 명 없앴다.
잘했다.
뭐야, 너, 너 온다, 온다. 파란색 온다.
우리 팀, 우리 팀 파란색, 파란색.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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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뒤에, 뭐야, 뒤에.
뭐야?
어? 안 돼, 내가 펜 저 앞에 보이는데?
뭐, 뭐해. 여기 있잖아, 우리 기지 안에 들어와 있잖아, 지금. 예.
어디, 안 보여. <laughs>
뭐야, 저 똥콩.
나 두 개 있어. 자,
아, 파란색 없애러 갈까?
오케이.
맞아, 감히 쳐들어와?
하나 더 없을까?
음.
어.
네, 내려, 내려.
티엔티 들고 가?
오케이, 파란색 일단 한 명 보냈고. 나 지금 적진 왔고.
오케이.
아, 그린이 우리 팀이지? 어, 어, 어.
나 지금 적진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이거 빨리 와. 빨리 지원 와줘, 지원.
조금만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곡괭이 있어야 돼. 캘 수가 없어.
아니, 그것만 있으면 된다.
오케이, 내가 간다.
티엔티만 있으면 된다.
안 되겠다. 렉권을 쓴다, 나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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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나 발견 못했나봐.
어, 왔다.
네, 네, 네. 가는 중.
지금 발견 나 못해.
티엔티 썼다.
아, 안 터졌어, 안 터졌어.
괜찮아, 내가 곡괭이 가져왔어. 안녕.
오케이, 캐.
랄랄랄라, 랄랄. 나 어머 좀 해줘. 어머, 어머, 어머 좀.
오케이, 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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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머 해줘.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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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끝.
오케이, 끝.
오케이, 끝.
학살 시작.
이 녀석들, 이 녀석들!
학살.
이 녀석들 왜 집을 비워?
학살 시작.
누가, 누가, 누가 다이아 먹으러 가래?
자, 얘들아. 어, 뭐야, 뭐야. 온다. 나 살려줘. 어, 나 죽어. 아.
죽어도 댕.
죽어도 돼. 다 잡았어.
기지 지켜.
자, 자, 남은
<laughs>
오케이.
사람들 그대로 절로 갑시다.
일단 업그레이드 하고 갑시다.
어디로?
네.
네.
아, 저 레, 레드가 다이아 다 털어갔네요.
뭐야, 레드가 그랬어?
예.
나 다이아 네 개 있어. 누구 다이아 있는 사람?
다이아 하나.
레드 혼내야겠네, 이거.
내 밖, 우리 안에 던져놨다. 엔더 상자 옆에.
오케이.
지금 레, 레드가 다이아 먹고 있어.
레드 온다, 레드 온다.
레드 온다고? 레드 없애.
어.
우리 다이아 먹으러 가네?
레드가 위에 발 탔어, 저기.
오, 건방진 레드 녀석들.
건방진게. 잘 가.
<laughs> 내가 어그로 끌었다. <laughs>
일단 우리 많이 나오게.
일단 우리 네 방향으로 한번 흩어져서 가봅시다. 저는
내가 지금 레드 시야 끌고 있어, 두 명.
오케이, 내가 옐로우 쪽으로 돌아갈게.
오케이, 내가 지금 블루 쪽에서 지금 시야 끌고 있어.
옐로우 끝난 거 아니야?
어, 옐로우 끝났어.
누나 집 지키고 있어봐. 내 골렘, 골렘이도 손 게.
어, 다녀와.
골렘이 적진에 소환하게?
아니, 우리 기지에 선해놨어요. 혹시 몰라서. 얘 세거든, 엄청.
그리고 얘네, 얘네, 바- 얘네 저거
아, 뭐야. 어, 잠깐만, 나, 나 다이아 아홉, 아홉 개 먹었거든? 다시 집에 돌아, 집에 돌아갈게.
자, 오케이.
<laughs>
날카로움 업그레이드, 날카로움. 날카로움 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
야,
오케이. 혼자 떨어지고 난리 났는데?
오케이. 이거 공용 상자에 다이아 모아놓을게, 공용 상자에.
오케이, 공용상자에 다 해놓자.
어, 쉽다. 뭐야, 마지막 이거 풀 파밍 하겠는데? 저쪽 겁먹었네.
오케이.
완전 겁먹었네.
옐로우 쪽으로 약간 연결하려는 것 같기도 하고.
우리가 지금 양옆에 다 학살해버려가지고 겁먹었네, 저기.
다 잡아 부렸다, 우리가.
잡아버렸다.
아, 뭐야.
즉,
아, 오케이.
어?
다이아 아주 안.
레드 블루 쪽으로 이동 중.
오케이, 레드 블루 쪽으로 이동 중.
오케이.
오케이.
한 명은 나한테 활 쏘는 중. 집에 한, 집에 혼자 있고 한 명, 세 명이 출동했어.
오케이.
어, 우리는 그냥 다이아 저녁 이후로 계속 먹으면 돼요.
장비 맞추고요.
어, 어?
왜?
터뜨렸어.
뭘 터뜨려?
막아.
레드가 저거, 저거 뭐야? 저 구슬 던졌어.
태경 여기 온다, 얘.
화염구.
어, 뭐야, 쟤 오네?
나이스!
뭐야, 여기 막고 있어, 얘가.
<laughs>
쟤 뭐야, 이런 거, 이런 거라네.
어디?
잘 봐. 이렇게 그냥 계단을 설치해버리면은,
고수다.
자, 내가 도,
그 아래 캐버려, 아래 캐버려. <laughs>
내가 돌아서 갈게. 거기 어그로 끌고 있어봐.
어!
어딜 가자.
뭐야, 떨어져 죽은 거 아니지?
아니야.
누나 혼자 막을 수 있지?
오케이,
어!
골렘이도 있다.
잡았고.
야, 저리 가!
자,
어.
내 걸, 어, 어?
혼자 털러 갑니다.
예.
와, 우리 골렘이가 날려버렸어.
저 골렘이 세다니까?
금, 금 저기 파란 데 가서
금 남는 분. 뭐야?
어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먹고 와.
오케이!
어, 왜 이렇게 많아?
부셨다!
어, 어? 안 무서운데?
안 부셨는데요?
어, 무섭다!
부셨다!
뭐야, 고수다.
이 녀석!
뭐야, 그냥, 그냥 혼자 가서 다, 다 썰고 있어.
오!
자, 이제 잔당 청소하러 갑시다.
예.
오케이. 한 명 남았.
아, 나도 가야지.
옐로우에 잔당이 한 명 있네요. 없애버릴게요.
네.
예.
예.
오케이.
아, 활 쏘고 있네요. 소네요, 소. 귀여운 소.
어리석은 녀석들. 지, 집을 비워?
없애버렸어요.
와, 한 명 남았다.
집을.
자, 블루 기지에 있어요, 한 명.
오케이. 제가 왔어요.
아, 너무 불쌍해요. 때리지 마요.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뚝배가지고 뭐해, 마.
저기 싸, 저기 싸우고 있다.
이 녀석, 이 녀석.
아, 뭐야.
나 너무 쉽잖아.
우리, 우리가 모든 팀을 다 학살해버렸어.
빅토리!
와, 일, 이, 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야.
와, 너무 쉬워.
뭐야, 누가 일 등이야? 어? 오케이.
뭐야, 행태야.
뭐야, 너무 쉽, 너무 쉽잖아.
오.
너무 쉽잖아, 이거.
이겼다!
역시 고수, 고수님들입니다.
빅토리!
근데 첫 판은 어떻게 된 겁니까?
아까는 그, 어, 그 당황시켰어, 상대방들이. 어.
삼 대 일로.
삼 대 일이 대기경.
<laughs>
어,
그 아까 봤, 봤잖아, 세 방향에서 오는 거.
어, 아까 근데 몇 명이 우리 알아보고 막 친화적으로 하려 그러고 막 다구라고 그런 것 같아.
맞다.
어, 맞아, 맞아.
<laughs>
아무튼 고수, 고수 비비과 침대 전쟁 뭐 첫 번째 판은 졌지만 두 번째 판 완벽하게 이겼네요.
와우!
그럼 여기서 끝.
너무 쉽잖아.
끝.
끝!
끝.